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젊음을 찾아드리는 표승범 원장입니다. 요새 안티에이징 수술에 다들 관심 많으시죠? 저도 굉장히 관심이 많은 수술입니다. 최근 들어 안티에이징 수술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하안검이나 눈밑지방재배치 수술에 대한 상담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특히 많은 분들께서 이 수술로 이 다크서클을 없앨 수 있는지 질문을 많이 해주셔서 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보면 하안검 수술이나 눈밑지방 재배치를 한 분들 중에 다크서클이 개선됐다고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다크서클이 없어지는지 결론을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하안검 수술과 눈밑지방 재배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안검 수술이나 눈밑지방 재배치는 둘 다 지방을 눈밑 고랑 쪽으로 배치하여 눈밑 꺼짐을 조금 개선할 수 있는 수술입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하안검 수술은 피부를 절제하게 되고 눈밑지방 재배치는 그렇지 않다는 것인데요. 두 수술의 자세한 사항에 대해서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영상 참고해주시면 더욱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크서클을 없앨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살펴보면 수술 후에 어느 정도 다크서클 개선에 효과가 있을 수도 있지만 효과가 전혀 없을 수도 있다는 것이 정답입니다. 듣고 나서 조금 애매하실 텐데 이 하안검 수술이나 눈밑지방 재배치를 하게 되면 꺼진 눈밑이 개선이 되고 이 굴곡진 경계가 사라지면서 그림자같이 보였던 다크서클이 조금 개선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수술이 피부 색소를 직접적으로 타겟으로 하지는 않기 때문에 효과가 크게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크서클 개선만을 원하여 수술하는 것은 저희가 추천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는 눈밑 고랑이나 처져 보이는 눈을 개선하고 자연스러우며 매끄러운 눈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하안검 수술이나 눈밑 지방 재배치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크서클 외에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게 수술 후 흉터인데요. 하안검 수술의 경우 눈 밑으로 늘어진 피부를 조금 자르기 때문에 흉터가 조금 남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흉터는 일반적인 화장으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되는 정도이며 화장을 잘 하지 않는 남성분들의 경우에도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의 흉터 라인이 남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 밑의 피부 처짐이나 깊은 주름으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저희는 하안검 수술을 통해서 좀 더 매끄럽고 자연스러운 라인을 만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안검이나 눈밑지방 재배치에 대해서 상담 시 많이 질문해 주시는 내용을 바탕으로 답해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거나 병원으로 방문해 주시면 더 자세하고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스트성형외과 표승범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